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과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대홍수 심판 후에 노아의 세 아들로 사람들을 온 땅에 퍼지게 하셨습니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물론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노아가 의롭게 살려고 애쓰고 다른 세상 사람들에 비해 하나님께서 노아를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에게도 죄의 뿌리가 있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원죄가 있었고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부끄러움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술을 마시고 취함으로 부끄러움을 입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인간에게는 죄의 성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함은 아버지의 실수를 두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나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고 옷으로 덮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죄의 성향은 드러내지 말고 덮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시냇물이 맑아 보여도 막대기로 그 밑을 휘저으면 더러운 물이 올라옵니다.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야 합니다. 노아는 술에서 깨어나 함이 한 행동에 대해 저주를 내렸습니다. 함은 셈과 야벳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죄의 성향은 결국 저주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노아가 술을 마시고 취했기 때문입니다. 술은 죄의 성향을 드러내고 구체화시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 싸우는 일이 잦은 것입니다. 술을 마시면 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을 가지고 술을 마셔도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팔레스틴 지방의 포도주는 음료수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술을 마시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성령의 충만으로 죄의 성향을 덮으라는 것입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죄의 성향은 성령 충만으로 덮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이 죄의 성향을 덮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악한 본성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술 취하면 악한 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부패한 본성이 있습니다. 술에 취하여 부패한 본성이 드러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패한 본성을 덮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